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팔릴 것 같아요. 늦지 않게 연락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 한남 5구역이 지난 4월 9일 건축심의가 통과가 됐죠. 아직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조합원분인데도 계셨습니다. 어쨌든 알고 모르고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업은 계속 굴러가고 있으니까요. 자, 한남 5구역의 건립 예정 세대수 한번 평형별로 사이즈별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남 5구역 공동주택 2592세대가 지어질 예정이다. 전에는 2555세대, 그 다음에 2560세대, 지금 2592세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증가가 됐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무시설 오피스텔이 146호실이 있다. 이거 좀 특이하긴 해요. 자, 그리고 전체 분양 예정 세대수가 2202세대, 그리고 00이라고 적혀 있죠. 390세대, 이거는 임대 아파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양분 중에 84 타입 이상이 1507세대, 그리고 114 타입 이상만 놓고 봤을 때 852세대가 공급되더라. 자, 그러면 내가 40평형대, 좀 구체적으로 한 45평형, 46평형쯤 될 것 같아요. 114 타입. 내가 40평형대 5구역에 들어가고 싶으면 약 850등 안에 들어오는 물건을 구입하면 되겠다. 간혹 가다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셔요. 내가 아무거나 조그만 거 하나 사놓고 나중에 분담금을 많이 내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가 84 타입에 가려면 84 타입에 갈 수 있는 그 사이즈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59 타입을 가는 물건을 갖고 있으면서 내가 분담금을 많이 낼게, 더 낼게, 나 돈 많어. 돈 많으면 59 타입 가는 거 팔고 84 타입 갈 수 있는 물건을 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해서 한남 5구역의 추천 물건 두 가지. 자, 첫 번째, 대지 면적 35평 원빌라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세 약 3억 2천만 원, 매매가 40억. 40억을 오늘 기준으로 해서 구매를 해요. 40억으로. 그러고 나서 나중에 50평형대 이상을 배정받을 수 있다라고 본다면 저는 이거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향후에 완공됐을 때 50평형대 아파트의 가치가, 매매가가 얼마까지 가겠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50평형뿐만 아니라 84 타입이든 114 타입이든 이런 것들이 나중에 얼마까지 가겠느냐. 그럼 저는 겸손하게, 아주 겸손하게 평당 1.2억 정도는 가지 않겠나. 이건 아주 겸손하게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그 이상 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또 갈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주관적인 판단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때 가서 가격이 오픈돼 봐야지 제 얘기가 맞다 틀리다 나오겠죠. 대지집은 35평, 매매가 40억. 오늘 기준으로 해서 가장 경쟁력 있는 물건이더라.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주택이 아닙니다. 비주택이에요. 대지집은 8.3평이고요. 매매가는 21억입니다. 이거의 추정 평가액은 약 10억 전후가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기준으로 해서 프리미엄은 약 11억 정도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건을 추천드리는 이유 몇 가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취득세가 중과가 되지 않더라. 물론 내가 주택이 없는 무주택 상태로 여기에 들어온다 그러면 굳이 이 물건을 할 이유는 없어요. 주택이 있는 분들이 또 다른 주택을 구입하기가 불편하니까 빨리 기존 주택을 팔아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 아니면 취득세가 중과가 되고 아니면 길게 가져갔을 때 종부세에도 영향을 미쳐서 나한테 손해를 끼칠 거다라는 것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비주택을 선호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건축물 대장상의 기숙사로 되어 있습니다. 기숙사예요. 이 기숙사라고 하는 게 참 재미있는 게 취득세 계산할 때는 주택이 아니에요. 근데 도정법에서 주택을 받을 수 있느냐, 즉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따질 때는 주택으로 또 취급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대. 그렇다고 하니까 믿고 따라가는 겁니다. 자, 이게 주택인데 주택이 아니래. 아니, 주택이 아닌데 주택이래. 말을 들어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크게 잘 알지 못해도 모르셔도 됩니다. 제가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이 물건을 내가 구입을 했을 때 그 주택에 비해서 조금 더 유리한 점이 뭐예요? 대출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더라. 예를 들어 21억짜리 빌라 같은 경우에 대출이 해봐야 5억 전후밖에 안 나올 건데 이거는 최대 10억 정도? 연봉이 받쳐준다면 10억 정도까지도 가능해요. 그리고 사업자 대출이라는 부분을 활용할 수도 있겠더라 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양도소득세에서 자유롭다. 자, 이거는 기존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기숙사를 취득을 하게 되면 취득세는 매매가의 4.6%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기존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주택을 사게 되면 3년 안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비과세 구조에 들어왔을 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취득세 중과 안 당하려면 3년 안에 팔아야 되고, 그리고 대출을 받았다. 만약에 이쪽 신규 주택을 대출을 받고 샀다 그러면 대출로 인해서 기존 주택을 2년 안에 처분해야 합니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불편한 내일이 염려가 돼요. 그런데 이런 비주택을 하게 되면 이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싸그리 다 관계가 없어지더라. 자, 한남 5구역이 언젠가 관리처분인가가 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여기는 주택이 아니었던 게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는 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입주권을 취득한 케이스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가 한남 5가 완공이 되었을 때 내가 그 아파트에 들어가고, 물론 나를 포함한 전 세대원이 그 아파트에 들어가고, 이 기존 주택을 3년 안에만 팔면 되는 겁니다. 내가 구입했을 당시의 기준으로 3년이 아니고 몇 년이 지나서 이 아파트가 다 지어졌을 때, 그때 내가 들어가서 3년 안에만 팔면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메리트가 되는 거예요. 한남 5구역의 투자 수익도 충분히 이끌어낼 수가 있겠고, 기존 주택, 뭐 예를 들어 목동에 있는 뭐 몇 단지 아파트야, 여기도 신통계획이니 뭐니가 따라 움직이고 있어요. 이런 것들 충분히 가져갈 수도 있겠다. 전에 뭐 목동이나 이런 쪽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돼 있었을 때는 여기도 개발되고 저기도 개발되면은 관처 5년 재당첨 제한 이런 거 안 되잖아. 근데 오늘 기준으로 해서 목동은, 자꾸 목동에서 그러는데 예를 들자면 목동이라는 거예요. 오늘 기준으로 목동은 투기과열지구가 아닙니다. 투기과열지구는 강남 3구하고 용산구 이렇게 4개 구역, 4개 구만 해당되는 사항이에요. 이 외에 있는 좋은 동네에 뭔가를 가지고 있다. 거기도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5년 재당첨 제한 전혀 관계없다라는 거예요. 얘기가 잠깐 옆으로 샜는데 어쨌든 기존의 주택이 좀 팔기에 너무 아까운 주택을 갖고 있던 분이 한남 5구역에 투자는 하고 싶고, 그렇다면 비주택 적극적으로 추천드린다. 제가 지난번에 한남 5구역의 도로 지분 영상을 설명을 하면서 이 부분을 쭉 설명을 해드렸어요. 혹시 오늘 영상에 뭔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 영상을 한번 찾아서 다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남 5구역의 50평대 가는 물건, 그 50평대 가는 물건 대지가 35평, 평가 35억 잡아도 매매가 40억이니까 프리미엄이 약 5억 정도 되더라. 근데 이거는 보수적으로 평가를 한 거고 살짝 시가, 시세를 반영해 가지고 평가를 한다면 40억에 근접한 평가 금액이 나오지 않겠나. 그러면 프리미엄은 그보다 5억보다 훨씬 더 낮아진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요. 그리고 뒤에 말씀드렸던 두 번째 추천 물건, 비주택, 기숙사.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팔릴 것 같아요. 늦지 않게 연락 주십시오.